전국의 공공기관이 한 삼백사십 개 정도 되는데 그 기관들은 지금 다 외부 컨설팅 기관에 채용을 맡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예.
음.
지금은 학교 이름을 쓰게 하는 그런 회사들이 옛날 방식이고 그게 이제 도태된 것들이기 때문에 그 좋은 회사들은 대부분 이제 학교명을 쓰지 않죠.
네. 아. 음. 음. 음.
이 채용 쪽에 특히 그런 적폐들이 많이 있었고 정부의 노력이랑 사람들의 인식이랑 이런 것들이 많이 선진화가 돼서 어, 그 부분은 되게 좋아지고 있고, 저희 때만 해도 자연스러웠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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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쩔 수 없는 거였잖아요.
네. 네.
큰일 납니다. 지금은 바로 이제 청와대 게시판에 올라오는.
아. 아.
그러니까 너무 옛날, 옛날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소송까지도 가기도 합니다. 예, 심하면. 최근 한 이 년 정도는 만족스러운 수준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네. 숙식은 혹시 제공이 되는 거냐?
어.
그건 안 되고 오십만 원.
부부싸움 같은 거 할 때도 저 어느 정도 좀 이득을 볼 때가 있나요?
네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비엠토크입니다. 오늘은 인사 컨설팅 계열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분 모셔보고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심리학 학위를 받고 인사 컨설팅 분야에서 십일 년 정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인사 컨설팅, 아, 주로 하는 일이 어떤 건가요?
네. 쉽게 얘기해서 내부 인사팀에서 하지 못하는 일들을 외부에서 도와주는 그런 업무를 하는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면 외주 업체라는 거죠?
네네.
주로 하시는 업무가 그러면 어떤 건가요?
음. 인사팀이 하지 못하는 일을 외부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사제도라든지 아니면 조직의 미션을 잡는다든지 이런 일들이 좀 주였다면, 지금 인사 컨설팅 분야는 어, 채용과 승진 쪽 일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보통 이제 자체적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채용 비리 관련된 일들이 많이 일어났고, 특히 이번 정부 들어와서는 채용 비리를 적발하는 작업들을 계속 진행해 와서 지금은 이제 그 채용과 승진 쪽 일들이 대부분 이제 내부에서 할 수 없는 일이 돼버린 측면이 좀 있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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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회사에서도 투명하게 이 심사를 거치기 위해서 이제 외주 업체를 이렇게 채용한다라는 거죠?
예, 그렇죠. 이천십 년? 그 제가 처음 일을 시작할 때만 해도 대기업이 이제 주 고객사였고, 삼성에는 에스에스에이티, 지금은 이제 지셋인데 그런 게 있고, 현대자동차에는 에이치맷 같은 검사가 있, 있는데 그런 것들을 개발을 해준다든지 이런 게 이제 주로 하는 일이었다면, 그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채용 비리가 이제 이슈가 되고 절차조차도 이제 내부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게 된 다음부터는 공공기관들이 이제 고객사들이 됐죠.
네. 음. 네. 네. 음. 네. 음.
전국의 공공기관이 한 삼백사십 개 정도 되는데 그 기관들은 지금 다 외부 그 컨설팅 기관에 채용을 맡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예.
음, 이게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예. 그렇죠. 점점 이게 그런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거죠.
네.
내부적으로 하지 말라고 이제 가이드라인이 정부에서 내려오고, 예, 그 외부로 맡겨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내부로 했던 일들이 외부로 이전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시장은 넓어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아, 아예 내려온 거예요? 네. 음.
예.
네.
저희는 최소한의 정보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요새는 이제 다 블라인드라고 해서 그 채용 때 서류를 받을 때 본인 이, 이름이나 이런 거는 써야겠지만 개인정보들은 학교 이름이나 이런 건 보통 안 적거든요.
아, 네. 음, 음. 네.
대학교 어디 나왔는지 이런 것도 안 적고 요새 이제 성별도 안 넣어요.
네.
예, 성별도 안 넣고 사, 사진, 사진도 안 넣기 때문에 들어가는 서류는 그 실제 그 직무와 관련된 과목을 들었는지, 그 직무와 관련된 수업을 들었는지, 그 직무와 관련된 경험 또는 경력이 있는지, 그리고 그것과 관련된 자격증 같은 게 있는지에 대한 것만 보고, 그래서 요새 서류 평가가 좀 쉽지 않겠죠.
아. 그럼, 그럼 들어가는 서류가 뭐예요? 어. 네. 음. 음. 네. 네.
아무래도 그 서류 평가는 최소한으로 하고 필기 시험을 좀 많이 보는 추세이긴 합니다.
음. 네. 우리나라도 아직도 교육적인 부분이 좋은 대학 이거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 지금은 학교 이름을 쓰게 하는 그런 회사들이 옛날 방식이고 그- 그게 이제 도태된 것들이기 때문에 그 좋은 회사들은 대부분 이제 학교명을 쓰지 않죠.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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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시대에는 예, 어, 예전 같지 않고, 어, 학교만 보고 채용하는 것이 아니라 능력치, 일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 아, 이런 것들을 보고 채용하는 길이 많이 열려 있다.
열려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그렇죠. 예. 네네네. 예. 네네.
이렇게 봐도 되겠죠?
그렇죠.
이런 부분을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나라도 좀 선진화가 되어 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네네네. 음, 네네네. 이 채용 쪽에 특히 그런 적폐들이 많이 있었고 정부의 노력이랑 사람들의 인식이랑 이런 것들이 많이 선진화가 돼서 어, 그 부분은 되게 좋아지고 있고 그 인사 컨설팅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시장이 커지고 기회장이 생기게 된 걸로 연결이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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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컨설턴트께서 그거를 평가를 해주시면 이제 그 자료를 가지고 본인들의 회사에서 이렇게 결정을 하는 거죠.
그 결정도 사실은 내부에서 하는 게 많이 좀 어렵습니다. 요새는 사실 서류 평가나 필기 평가는 저희 같은 컨설턴트들이 진행을 하는 경우들도 있고 그 평가위원회가 이제 구성이 됩니다.
아, 음. 네. 네. 네.
거기에서 이제 결정을 하는 거죠. 그 결과를 기관에 주면은 기관은 이제 그 결과로 합격자를 선정하고 예, 면접도 역시 마찬가지.
음. 음. 음.
예.
음. 투명하게 서류적인 심사로만 이렇게 좀 바뀌었네요.
예.
그렇죠. 절차에 따라서 업무를 진행해 주는 거죠, 외부에서.
네. 네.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은 회장 딸, 사장 아들, 뭐 이런 사람들이 신분을 숨기고 꽂아준다 그러죠?
네. 네. 네.
소위 말해 이 낙하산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는 이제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거네, 그러면?
네네네. 그게 이제 저희 때만 해도 자연스러웠잖아요. 어쩔 수 없는 거였잖아요.
네. 네.
큰일 납니다, 지금은.
아,
그런 일들이 혹시나 뭐 이게 알려졌다. 그럼 이거는 바로 이제 청와대 게시판에 올라오는.
음. 아,
지금은 그 회장 아들이 공채를 해야 됩니다.
네.
정정당당히 시험을 보고 통과를 하지 못하면 아마 못 들어오겠죠.
네. 네.
예, 대한민국 채용에서는 쉽지 않다. 예, 너무 옛날, 옛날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요새는 이제 면접을 하려면 어, 어느 정도 좀 압박이 좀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예, 왜냐면 이 친구가 내가 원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안 하고 있으면 끊어야 될 때도 있고, 근데 이제 그걸 가지고도 또 민원을 걸고 너무 나한테 무섭게 했다?
네. 아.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그 <laughs> 예.
<laughs> 면접 보는 사람이 심사위원이 나한테 면접관이 나한테 무섭게 했다.
난 그쵸. 예.
이걸 민원 건다고요?
그런 걸로 이제 민원을 넣어요. 예, 요새는. 예. 그래서
아니 그 민원을 걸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는?
절차대로 진행하죠. 소송까지도 가기도 합니다. 예, 심하면. 그러니까 서로 이제 증명을 하는 거죠.
아,
예.
일하시고 있는 이 분야에서의 수입은 만족하고 계시나요?
네네. 본인의 전문성을 가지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자신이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역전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네,
저랑 그 같은 대학에 나오는 뭐 경영학과라든지 이런 친구들과 비교했을 때 처음 시작이 연봉이 좀 적었지만 제가 십일 년 경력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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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 년 정도는 만족스럽지 못했고 최근 한 이 년 정도는 만족스러운 수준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네.
네. 인센티브가 굉장히 비중이 있는 그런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력도 굉장히 빨리 쌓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대한민국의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기업의 이제 검사를 그 셋업해줬다.
음,
이런 경력들이 막 빠르게 하나씩 하나씩 생길 수 있거든요.
어,
음.
어떤 직업을 갖고자 이 심리학을 선택하시게 됐나요?
네. 네네. 처음에는 저도 이제 그 병원에서 일을 하려고 임상심리학을 전공을 했죠.
음, 네, 네,
그 오 년 뒤에 심리학이 뜬다.
네,
네. 그게 이제 제가 공이학번이거든요.
네.
공이 년도에 들어갔을 때도 그 얘기가 있었고, 지금도 아직 그 오 년 뒤에 뜬다고.
어, 아, 지금 몇 년이 지난 건가요?
예, 그 꽤 많이 지났죠.
네,
예. 그 병원에서 이제 줄 수 있는 돈이, 그러니까 그 수련 기간이 이제 삼 년인데 삼 년 동안 매월 오십만 원을 준다고 했어요.
네, 네.
그 그래서 물어봤어요.
월급이 오십이요? 네,
제주도니까 숙식은 혹시 제공이 되는 거냐?
어,
그건 안 되고 오십만 원. 음, 자기의 그 개인 생활을 다 포기를 해야지 갈 수 있는 거죠.
네.
더 재밌는 건 제가 간 그 병원이 나쁘지 않은 조건이었다는 거예요.
돈을 아예 안 주는 데도 있고, 더 심한 거는 그 돈을 안 주는 수련을 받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수련이 인정되지 않는 무급 일 년을 다른 데서 경력을 쌓고 다시 도전하기도 합니다.
네. 네. 와, 십여 년 전 이야기이시겠지만 굉장히 열악한데요.
네네네. 그쵸. 예.
이게 분야가.
그쵸. 그래서 이제 저는 조금 이 심리학을 이제 산업에 적용하는 분야에 눈을 좀 돌리게 됐고, 충분히 그 임상 심리학을 전공한 친구들도 진단이나 평가나 이런 거에 대한 실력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와서 충분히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고, 결혼도 할 수 있고, <laughs> 그 다음에 자기 생활도 할 수 있는.
네. 네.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훨씬 더 산업 장면은 처우나 이런 것들이 그, 그쪽이랑 이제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으니까.
네. 음,
예. 이 영상이 좀 잘 그 돼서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심리학을 하고 있는 <clears throat> 현실 감각이 없는 친구들한테. 예.
심리적으로 전공을 하셨다 보니까 부부싸움 같은 거 할 때도 좀 어느 정도 좀 이득을 볼 때가 있나요?
네. 네네. 아, 부부싸움이 일어나는 그 시점에서는 이득을 보는 거는 없는 것 같고, 그게 일어난 이후에 그, 아, 그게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어떤 해석이라든지, 예, 그거는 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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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석, 네.
예.
싸울 때 그 사람의 심리가 어떠한가를 잘 이용해가지고 이길 수 있는 싸움으로 이렇게 좀 가져갈 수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렇게 되면 참 좋겠는데, 예, 그거는 바로 적용되기가 쉽지는 않죠.
네. 아,
제 석사학위 졸업 논문이 분노 조절이거든요.
네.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네. 본인 스스로 안 되신다는 거예요?
예, 예. 그 조절하는 거에 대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네.
일어난 이후에 내가 왜 그랬는지에 대한 분석은 가능하다.
네. 네. 네.
예. 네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 하시는 분야에서 더 번창하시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네네.
아, 이상으로 비엠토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인터넷 심리 테스트 되게 많이 했는데.
네네네. 아, 그래. 뭘 해도 다 자기가 맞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있는데, 아, 예.
네. 음, 인터넷에서 <laughs> 떠돌아다니는 그런 심리 테스트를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네네. For the fun, for the fun.